그 다음은 이제 그 곡선 바깥의 점에서, 그지? 곡선 바깥의 점에서 곡선에 긋는 접선인데, 이거 필수예제 3번이랑 똑같은 주제예요. 하지만 뭘 물어보냐면, 자, 접선에 뭘 물어본다? 개수를 물어본다. 자, 요거 봅시다. 자, 이것도 좀 내용 좀 설명을 할게요. 좀 여러분들이 어려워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도 어렵지 않은데, 자, 우리가 접점을 잡잖아요. t, ft라고 이렇게 잡잖아. 그리고 아까 제가 뭐라고 했어요? 접선 방정식을 세운다고 그랬지? 어? 요 문자로 잡은 것 같고. 자, y는 f'(t), 그죠? 그 다음 x-t 더하기 ft라고 잡은 다음에, 자, 곡선 바깥에 있는 점 a, b를 뭐해? 대입을 해준단 말이에요. 이 접선 방정식에다가. 자, 그럼 b는 f't에 a-t 더하기 ft인데, 자, 그러면 요게 접점 t를 구하는, 얘를 구하는, 그죠? 뭐라고? 방정식이라고요. 얘가 접점 t를 구하는 방정식인데, 자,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 응? 자, 곡선이 이렇게 있고 곡선 바깥에 a, b가 이렇게 있었어. 자, 예를 들어서 접선을 이렇게 내가 두 개 그을 수 있다고 칠게요. 이렇게 두 개. 접선을 이렇게 두 개 그었어. 응? 그럼 접선을 두 개 그었다는 얘기는 접점이 몇 개 나온다는 얘기야? 접점이 지금처럼. 그치? 두 개 나온다는 얘기야. 자, 무슨 말인지 이해 갑니까? 곡선 바깥에 있는 점에서 접선을 내가 두 개 그었다는 얘기는, 응? 이렇게 접점이 몇 개 나와야 돼? 그치? 두 개 나와야 돼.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방금 썼던 요 방정식 있죠? 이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 이 t의 실근의 개수가 곧 뭐를 의미한다? 그치? 접선의 개수를 의미한다. 그래서 우리가 접선의 개수 문제는 결론적으로는 방정식 실근 개수로 연결이 돼요. 자, 요거 무슨 말인지 이해 갑니까? 그러니까 우리 곡선 바깥에서 그 접선의 개수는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접점 t를 구하는 이 방정식을 세웠을 때 뭐의 개수로 바뀐다? 그치? 실근의 개수로 바뀐다고요. 되게 중요한 사실이에요. 응? 자, 요 흐름을 알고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풀어볼게요. 자, 접점을 이제 잡아야 되겠지. 접점을 t, 2에 마이너스 t제곱이라고 잡읍시다. 자, 그 다음, 자, 도함수를 찾아보면, 자, 이거 미분하면 자기 자신, 그 다음 속의 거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2x가 되겠죠. 자, 그러면 기울기는 뭐가 돼? 마이너스 2t, 2의 마이너스 t제곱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접선 방정식을 해보면 y는, 자, 그 다음 기울기 기울기, 그 다음 x-x좌표, 그 다음 y좌표 2의 마이너스 t제곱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이해 갑니까? 자, 그리고 곡선 바깥의 점 a, b를 이제 뭐해? a, 0을 뭐 해야 돼? 그치, 여기다 대입을 하셔야 되죠. 0은 자, 마이너스 2t 2의 마이너스 t제곱에 자, 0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t가 될 거고 더하기 2의 마이너스 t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자, 그러면 이제 t값을 구하는 방정식을 구했잖아. 근데 여기서 이제 서로 다른 두 개의 접선을 긋는다는 얘기는 이 방정식의 뭐가? 그치, 실근의 개수. T를 구하는 이 실근의 개수가 몇 개다? 두 개이다. 자, 요거를 눈치채야 된다는 얘기죠. 실근 개수가 두 개. 자, 그리고 요거 보면, 그지? 자, 요거 보시면 요거는 똑같이 있으니까, 그죠? 묶어 뺄 수도 있고 양변을 얘로 뭐 해도 돼? 나눠도 돼. 0이 아니기 때문에. 자, 나누면 1 되겠죠? 자, 그럼 정리해 볼게. 자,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인가 플러스로 바뀌어서 2t 제곱에, 2t 제곱에, 그지? 이거 더하기 뭐가 돼? 그치? 1이 되나? 그죠? 얘가 0, 0. 근데 내가 대입을 좀 잘못한 것 같은데? 뭘 잘못했죠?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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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바보, 바보. A, 0인데 0, 0을 대입했네. 이거 잘못 썼어요. 여기 좀 다시 쓸게. 다시 쓸게요. 봐봐, 봐봐. 아, 예, 요 A, 0인데 a를 넣어야 되죠. A-t, 그지? 더하기 2의 마이너스 t제곱이야. 자, 그렇게 한 다음에 요거 약분돼서 없애면 1이야. 그지? 자, 그러면 이거 정리, 다시 한번 쓸게. 마이너스 2t에 a-t 더하기 1은 0인 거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2at, 그 다음 더하기 2t 제곱이 되겠지? 자, 요 옆으로 와서 다시 한번 씁시다. 2t제곱 마이너스 2at 플러스 1은 0인데 얘가 서로 다른 몇 개의 실근? 그치, 두 개의 실근 가야 돼. 그러니까 2차니까 뭐 쓰면 돼? 그치, 판별식 쓰면 되죠. 자, 그럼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이렇게 돼. 그럼 얘가 0보다 뭐 해야 된다? 그치, 커야 된다 이거야. 자, 그러면 a 플러스 루트 2하고 a 마이너스 루트 2, 그죠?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고, 자, 큰 근보다 크고 또는 작은 근보다 작다. 2차 부등식, 그죠? 요렇게 a값 범위를 구할 수 있겠지. 자, 요거 이해 갑니까? 그죠? 중요해, 중요해. 다시 한번. 자, 우리가 곡선 바깥에 있는 점에서 그을 수 있는 접선의 개수는, 자, 곧 뭐로 바뀐다? 방정식의 뭐의 개수다? 그치, 실근의 개수다. 접점 t를 구하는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다. 자, 꼭 기억합시다.